와, 근데 진짜 손가락이 엄청 느리신가 보다. 게이트가 욱형님보다 더 늦게 올라가는데? 말을 좀, 방풀. <laughs> 아니, 사플까지 하시네?
건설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욱형님이에요. 딱 밸런스가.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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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그거에 막 엄청 텐션이 무너질까봐? 날아가는 중님이 큰 손이시라고요? 혹시 그럼 몇 개 빵? 아, 날덕구라고. 아, 테란이세요? 근데 저 테란인데. 아, 프로토스 하신다고요? 님 밟고 박제하려고요? 얼마? 아, 이런 건 얼마 불러야 되지? 핀볼로 갈까요, 형님? 0, 2000, 4000 콜. 오케이, 오케이, 콜. 제발, 제발 4000개. 아, 4000 나오면 3이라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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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제발 0만 나오지 마라, 제발. 근데 형님, 저는 정말 상관이 없는데 0이 나오면 보는 사람이 그냥 몰입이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떠십니까? 예? 몰입 있게 보는 방법이 있다고요? 뭐죠? 한 판 해보고. 오케이, 알았어요. 그럼 한 판 하고 핀볼 탈게요. 덤비십시오, 형님. 제가 방을 팔게요, 형님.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형님이 그 날덕구십니까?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뭘 하려나?
SCV 놀고 있나요?
고민되네. 빌드 뭐 써야 되지?
놀고 있나요?
뭐야, 손스타도 안 하는 사람이야? 덕구라는 단어도 아까운데? 문스타만 하는 사람인가 본데? 구국엔 이런 거 하진 않겠지? 아, 와우. 아, 원서치 뭔데? 아, 나 진짜 이해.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어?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뭐야, 이건 또.
완료. 명령.
3게이트?
유닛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데 보면 안 됩니다. 빨리 대응해야죠.
목표 위치는 갑니다.
그 정도쯤이야.
전진 앞으로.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네, 갑니다. 뭐랄까요?
아군 유닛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데 보면 안 됩니다. 빨리 대응해야죠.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아, 씨발. 씨.
계획 있으십니까?
끝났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족같이 게임한다고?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4,000개 나오길 기도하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목표 위치는
GG!
뭐야, 존나 못하네? 그냥 실력이 없는 수. 아, 잠깐만. 맞다, 맞다, 맞다. 핀볼, 핀볼, 핀볼. 오케이. 뚜루두루두, 뚜루두루, 제발 4,000개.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걸로 할게요, 형님. 도전! 뚜루두루두뚜. 제발, 제발. 아씨. 어. 아, 잠깐만. 근데 3이네. 아, 나 진짜. 혹시 형님 원하시는 맵 있으십니까? 들어오라고? 아니, 당신이 처발렸는데 왜 당신 어깨가 안 쪼그라드는 거야? <laughs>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날이 부족합니다.
설마, 설마. 와, 또 원서치 오는 것 봐. 이건 좀, 와. 아, 씨. 아, 나 망했다, 이거. 아, 개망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서치는 빨리 오는데 어떻게 이렇게 근데 질럿은 안 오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놀고 있나요? SCV 놀고 있나요?
봐봐, 또 똑같은 빌러. 아니, 또 똑같은 빌러. 근데 이런데 질럿도 안 뛰어. 게임 신기하게. 와, 근데 진짜 손가락이 엄청 느리신가 보다. 게이트가 욱형님보다 더 늦게 올라가는데? 말을 좀, 방풀. <laughs> 아니, 사플까지 하시네?
건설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욱형님이에요. 딱 밸런스가. 와, 진짜.
연구가 끝났습니다. 기다리느라 힘들었네요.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아, 너무 못하는데? 근데 진짜 형님 실력이 노잼이에요.
전진 앞으로. 이동. 이동. 전진 앞으로.
아군 유닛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데 보면 안 됩니다. 빨리 대응해야죠.
어?
목표 위치는
잠깐만. 잠깐만.
문제 없습니다.
아군 유닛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데 보면 안 됩니다.
잠깐만.
빨리 대응해야죠.
호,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업그레이드가 끝이 났습니다. 오래 기다리셨네요.
예.
준비 끝났습니다.
유닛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데 보면 안 됩니다. 빨리 대응해야죠.
아, 근데 probe 다 못 잡은 거 너무 너무 아까운데?
Supply depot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꺼이.
뭐야?
아군 유닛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데 보면 안 됩니다. 빨리 대응해야죠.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 유닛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데 보면 안 됩니다. 빨리 대응해야죠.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목표 설정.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 유닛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데 보면 안 됩니다. 빨리 대응해야죠.
목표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아군 유닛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데 보면 안 됩니다. 빨리 대응해야죠.
휴, 진짜 개초보시네. 이젠 발로 해도 이김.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형님.
목표 설정.
아, 근데 진짜 욱형님이랑 비슷하겠는데? 방 좀 먼저 나가주세요. <laughs>
이동. 목표 위치는
아, 뭐야. 아, 솔직히 규리랑 붙어도 비슷할 듯. 왜 이걸 지지냐고요? 근데 형님은 그냥 근본이 없어요. 아니, 그렇게 대학대전 많이 보셨을 텐데 혹시 엑셀 시청자신 건가? 철기중대부터 봤다고요? 와, 그것도 나름 소름인데? 이렇게 나한테 훈수 두는 사람들도 나보다 못한다니까? 저보다 못하세요, 그냥. 근데 나도 진짜 웬만하면 살짝 조금 봐주고 싶었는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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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초보야. 진짜 욱형님보다 더 약간 결이 없어. 쏴주십시오, 형님.